갑시다.
가자.
와, 와, 밖에 햇빛 보면 가기 싫다.
No, no, no. It's okay. It's okay.
아, 그럼 막 그렇게 덥진 않네?
야, 우리는 태국과 베트남을 갔다 왔다. 무슨 얘기하는 거니 너네들.
안 덥네?
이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거꾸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디로 가야 하죠?
아, 뒤로? 나 몰라, 나는 몰라.
빨간색, 빨.
아, 또 이제 여기서 나 혼자 만져야 되네. 아무도 핸드폰이 안 되구나. 이 지도 셔틀이 열심히 한번 지도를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 가고 있어요. 시장 1시까지 영업하고 있어가지고.
내가 말을, 어.
네, 여기 왜 시장 왜 가냐? <laughs> 여기 물가가 너무 비싸요. 물이 2,000원이고 과자가 6,000원이고 이거 어떻게 사 먹습니까? 하지만 저에게는 손이 있죠. 그리고 어차피 말레이시아 음식이랑 싱가포르 음식이랑 거의 겹쳐가지고 우리가 뭐 새로운 걸 좀 경험하다기보다는 여기서는 좀 생존용으로 조금 어차피 음식을 먹어야 돼서 시장 가서 맛있게, 아 뭐야, 좋은 재료 사서 맛있게 만들어 먹겠습니다.
이거 뭐야?
분명히 입장이 맞긴 한데,
마트잖아.
어허, 마트는 아니다.
아, 시장이네.
믿어보소.
뭐 이런 건물에 시장이 있냐?
싱가포르는 그래.
아니, 뭐 에어컨 틀어져 있네, 시장에. 저 생선 같은 거 있는데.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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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아, 왜 다 램이야? 램?
와, 램 냄새 많이 난다 진짜.
다 램이야.
Yo, yo.
Yo yo.
Yo, yo, yo.
아, 생선 냄새. 우와.
아씨.
<laughs>
비슷하네. 1kg에 22,000원. 얼추 비슷해. 생산물은 괜찮네.
일단 설번 빨리 둘러보고 빨리빨리 하자.
근데 half kilo, half kilo 이렇게 사야 될 것 같은데.
어?
와, 상어다.
1 p.m. close?
이 새끼야, 이 새끼야.
No?
When you close?
When you close store? 4 o'clock?
4?
아,
Okay, thank you.
30g이네.
$1 lah.
$1 동전.
Yeah.
here.
Thank you.
Thank you, ma.
And how much? How much?
This one 100 gram, 70 cents.
Little bit, little bit.
70.
Then 1 kilo, $2.
야, 이거 1 kilo 빨리 70 cents 하자.
This one $12.
100 하지 말고.
Different price.
오케이.
싼데?
아니 생각보다 싼데? 한국보다 싸 이건 또. 싱가포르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식료품은 싸네.
빨간색으로 가자.
70 cents. Hey.
Thank you.
Thank you, ma'am.
Hey, welcome. Bye.
예.
Have a good day.
See you.
15.
15?
1 5.
$15?
Yeah. Where you came from?
South Korea.
Oh, South Korea. 1 5. 15. 1 5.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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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No, 1 kilo.
아, 1 kilo?
1kg
50.
1 5, 1 5, 15.
아, 1kg에 15,000원.
You go, you go.
1kg에 15,000원.
You go.
소똥 하나만 있어도 되잖아.
예? 말이 안 돼? How about just two piece?
Oh. Nice one, huh?
네, 아저씨 잘 부탁드립니다.
좋은 걸로 주세요.
Where from? Singapore.
$3.
$3.
$2?
$3.
$3, cheap, cheap lah you.
$2?
<laughs> Okay. More than $3, $3.
$2? $2?
Yeah.
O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o much.
I love you.
I love Singapore.
Ah, sorry,
Is that okay?
Okay.
3인데?
Two.
3.
Two. Three. Two. Two.
2.
Okay lah.
Okay, thank you.
Is it okay? Oh, thank you so much.
Okay, thank you.
여기서 새우도 살까?
<laughs> 새우도 사.
새우 살까?
이렇게 되면 새우도 사야 돼.
아, yeah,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Yep, 6, 14, 14, 16.
14, 14, 16.
16? 16.
16, 1 6.
1 kilo.
1 kilo.
Okay. 6 piece, 6 piece.
Half kilo.
6 piece, 6 piece.
6, $3.
$2?
$5, I count $3.
원래 5달러인데 3달러 주신대.
Ah.
오.
아버지 사랑합니다. 항상 사랑해요.
What is that?
<laughs> Thank you. 너 왜 탈출했냐? Wow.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리창 Your name?
리창성 피셔.
리창성?
리창성?
기억하기. I remember your name.
Yeah.
리창성. 리창성.
Thank you. 아, 근데 여기도 통하네. 추말.
아, 역시 우는 애기야. <laughs> 떼 쓰는 거 다 통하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예, 어딜 가든 써야겠다.
너무 웃기다. 해물로 가자. 간 다음에 인도네시아에서는 그걸로 받는다.
좋았어.
우리 많이 샀어.
많이 샀어. 한 4,000원씩 샀나? 5,000원? 많이 샀어.
내가 이것저것 막 이상한 거 만든다.
Hello.
Hi. 누가 싱가포르 그렇게 삭막하다 그랬어.
삭막하다 했어. 다 웃어주는데.
우리에게만큼은 그러지 않다.
맞아. 다 웃어주는데.
역시 사람이 웃상이어야 돼.
야, 다 웃고 다녀.
다 웃고 다녀. 야, 웃고 다녀.
야, 웃고 다녀.
에? 웃고 다녀.
<laughs> 야, 이렇게 하면 이제 무서울 것 같은데. 어, sorry? Sorry, sorry. <laughs> 무서워. 얼마입니까? 너는 얼마입니까? Berapa ini? How much? <laughs> 너는 얼마입니까? <laughs> 진짜
사진 안 찍어요.
마트에 저게 왜 있냐고.
배가 고프구만. 배가 상당히 고픕니다.
뭐 먹을래?
지금 우리 한 끼도 안 먹었잖아. 한 끼 먹었어.
어.
라면? 라면 장난. 지금 언제 드셨는데요, 제가. 제가 언제 드셨는데요?
뭐 먹자 그러면.
일단 부스로 가봅시다.
Hello.
嗨，
먹을 거야?
来，韩国人来，
네.
韩国人，
예.
한걸로, 한걸로.
我是中国人，我是中国人，China，I'm China。
Sir? 아, China, okay. 你好,你好.
China menu.
Thank you.
God. 요거는 무슨 허브 맛 난다. 먹어볼래?
来姐，来。
저 쑥맛 난다. 어, 맛있는데? 오,
진한데?
맛있네. 우리나라로 치면 거의 무슨 이거 마라탕이구만.
아, 근데 이게 6? 이러면 싸다.
가자.
치킨 육수의 진한 맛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
谢谢.
谢谢. 마포갈매기 있다.
어디야?
가고 싶다.
와, 레알이네.
마갈이다, 마갈.
마갈이다, 마갈.
와,
아, 뭐야, 한 달밖에 안 됐는데 가고 싶다 나. 뭐야, 힘들어.
김보갈.
당장
약갈부리 한 사람 손들어 보여주고.
저 맛있어. 근데 저 마포갈매기 진짜 맛있는데.
물맛이야.
다음에 가자. 한국에서 먹으면 되지.
와, 레벨 50. 와.
와우, 아니다. 바로 그 유명한 레벨 51에 왔어.
오, 에이, 저기 봤냐? 디즘 와.
이정달.
우와. 우와.
역시 무역대빵 답다.
와.
무역대빵. 무역 허브 도시답다.
이야.
와.
싱가포르 장난 없다.
싱가포르 장난 없다잉.
와. 어마어마해버리네.
야, 아까 그 큰 건물이 저만해졌어?
그러니까.
아니, 안 오고 있길래 뭐 하나 봤는데.
<laughs> 눈 파여있어.
그러니까 이 사람 말 들어보면 또 그 맞는 말인 것 같긴 하다.
그러니까. 뭐라는지 들었냐?
어?
뭐라는지 들려?
예쁘네요. 예쁘구만.
더위를 많이 먹어서 미친 것 같습니다, 저 사람이.
야, 이거는 먹을만하지. 빵도 와, 이거 하나에 두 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야, 이거 맛있겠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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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Good? <laughs> Good? Yes, thank you.
You think which one is best? Which one is best?
Good.
어, good.
<laughs>
초콜릿 one.
아니 뭐 블루베리나 라즈베리 가자.
블루베리 가자.
블루베리 leaf. Thank you.
Thank you.
Have a good day.
와, 블루베리, 초콜릿.
저기로 건너자.
마, 무 봐라. 마, 무 봐라.
아, 진짜 먹어라.
아, 뭐 봐라.
그럼 아이스크림?
오.
맛있다, 보거라.
아, 이게 더 맛있다.
이거 할 맛있다. 불배 최고. 아, 라즈베리인가 이거?
블루베리. 오늘도 왔습니다. 마리나베이.
마리나베이.
오늘은 또 우리 촬영을 위해서 왔어. 우리 촬영을 위해서 왔다는 건 무슨 뭐 연예인이라 되는 줄 알고.
화보 찍으러 온 거 아니었냐 우리?
아, 우리 화보 찍을 거야. 우리 한복 화보.
마리나베이. 지금 보니까 또 괜찮네. Street photographer 봐라. Street photographer.
귀엽다.
진짜 오늘 한 3만 보 걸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아.
정말 유산소 하네요.
아, 진짜 살이 찔 수가 없겠구나 여행하면서.
아주 좋은 일입니다.
맛있는 거 많이 챙겨 먹자. 대신에 여기 아니다.
이게 맞나? 어? 9시 8시에 공원 가는 게
거의 초강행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진짜
몸이 녹초 그 자체가 되고 있어요.
안고 싶어.
근데 우리 내일 아침에 뜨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내가 오늘 하루 써야 된다.
우리 시간 소중하니까 코 오지게 골면서 자도 되니까 오늘을 써야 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인도네시아에서 좀 쉬어?
아, 뭐야.
끝난 줄 알았지?
아, 왜 계단 저기까지 있냐고.
Fort Canning Park. Fort Canning Park. 여기 뭐 이제 cannonball 발사하고 이런 데기 때문에 아무래도 높은 데서 이렇게 쏴야 되죠? 끝난 줄 알았지. <laughs>
아, 짜증나 진짜. 난 저녁 만들 때는 못 가. 힘들어.
보이지? 나약한 존재야. 그래서 지금 스쿼트 하시는 거 보이지?
스쿼트.
뭐 제대로 보이지도 않는다.
이제 숙소에서 오늘 맛난 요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맛있는 거 먹자.
요리를 만들어.